아니 근데 많은 분들이 이제 제이엠에스에 관련된 그 보도가 나오면 저희 주변에서도 가장 많이 하는 얘기가 음.
음.
아니 왜 그런 말에 저런 할아버지가 하는 말투를 들어보면
음.
네.
사실 이분이 굉장히 고학력자가 아니라는 것이 이게 말투에서 흘러나오잖아요. 근데 저분이 얘기한 어떤 교리에 마음에 와닿았길래
네. 네.
음.
음.
저렇게 JMS 빠지는가 이런 얘기들을 사실 많이 물어보거든요.
일단 되게 JMS 교리가 여러 곳에서 다뤄졌지만 프랜차이즈죠, 사실.
예. 네네. 예.
통일교회.
예.
피가름 교리를 똑같이 가지고 오는데
어.
네.
저는 사이비, 이단 사이비 문제를 볼 때 교리는 차치해야 된다고 봐요.
네.
음.
뭐냐면 여기에서 지금 스태프분들 다 합치면은 한 이십 분 계시는 것 같아요.
네, 네.
근데 곱하기 한 십만에서 이백 명.
예.
이백 명이 갑자기 다 같은 곳을 가리키면서 저기 유에프오 떠 있다
예. 예.
음.
하면은 내 눈에 안 보이면 내가 이상한 걸 먼저 생각하잖아요. 군중심리 때문에.
음.
어?
아, 그렇죠.
이상하다? 왜 내 눈엔 안 보이지?
음.
음.
어.
내 깨달음이 없는 건가?
어.
근데 제이엠에스뿐만 아니라 많은 사이비들이 전도를 할 때 팀전도 이런 걸 하잖아요.
네.
예, 예.
결국엔 세네 명이 정신 못 차리게 이렇게 가지고 가기
음.
음.
때문에 깨닫기 어렵고, 또 한 가지 문제로는 뭐가 있냐면 음, 우리 기독교인들이 좀 반성을 해야 돼요.
네. 음. 음.
음.
우리보다 전도를 더 열심히 해요.
음.
신천지만 봐도 그렇잖아요.
그래요, 그래요. 그래, 모든 이단이 전도를 참 잘해요.
음. 음.
열심히 해, 진짜.
그, 그렇죠.
예.
그러니까 제이엠에스는 근데 특화가 되어 있던 게 정명석 씨가 이제 뭐 키 큰 여자 좋아한다 이런 말이 있잖아요.
예. 예, 예.
실제로 피해자를 보면 큰 분들이 많긴 한데
어.
음.
모델이랑 취업을 좀 전문적으로 육성을 했어요.
예, 이거 보-, 봤습니다.
그래서 아랫지방에서는 엔터테인먼트인 척하고 명함을 주는 거예요.
거기서도. 예, 나오죠.
아.
아.
그럼 이제 그 친구들이 그렇죠.
연예인 되는 줄 알고.
또는 모델이나 치어를 하기 위해 가는 경우도 있고, 이건 이제 좀 민감한 부분일 수 있는데 제보에 따르면 그 스타라고 하는, 제가 말한 분들이 스타라는 조직으로 묶이는데 음.
어. 네. 예, 예, 예. 맞아요.
스타 교회가 전국에 세 개가 있었는데 수도권 쪽은 망했고 아래쪽에 모 지방에 두 곳이 있었는데 미성년자들 포함해서 홀복이라고 하죠.
예. 예. 네.
그 유흥업소에서 여성분들이
홀복, 예, 예.
음.
그걸 입히고 예배를 드렸대요.
예배를 가?
다 같이.
아, 여성들이.
근데 어떻게 몰아갔냐면 그냥 입으라 그러면 안 입을 거 아니에요.
어. 네.
예, 예,
그쵸.
처음엔 치어리더, 치어리딩복.
예. 예.
야, 너 이거 할 거라며. 이거 입어야지 그러면. 그러면서 점점 수위가 높아졌다고 해요. 그, 그런 식으로 이건 우리가 반성해야 되는데 우리보다 더 열심히 더 계획적으로 전도를 했고 막상 그 무리 안에 들어가는 순간 군중심리에 휩싸, 휩싸려
아, 네. 음.
어.
버린 거죠.
음.
근데 그 교리 중에 무슨 황금선 얘기가 많이 나오던데 그 황금선은 뭐예요, 거기서?
아, 그 우리가 게임을 좋아하는 이유가 사람들이 레벨이라는 게 막 있고 좀 눈으로 보이는 성과가 있잖아요.
예. 예. 그렇죠. 네네.
네.
성취감도 있고, 그죠?
그렇죠.
예, 예.
근데 우리 기독교인들한테 구원이라는 게 얼마나 뜬구름 잡는 것 같은 되게 허황되게 느껴질 수도 있고
예. 음. 그렇죠.
음.
되게 멀게 느껴질 수도 있어요.
그렇죠.
근데 제이엠에스는 계급을 아예 만들어버려요.
아.
아.
구원도 뭐 백 선, 이백 선, 삼백 선이 있고 황금선 구원이
오.
약간 다단계랑 비슷하네.
으뜸이다. 그렇죠.
어.
예.
단계 몇 명 데려오면 넌 뭐.
단계. 예, 예.
근데 거기에도 연령이나 음, 성별에 따라서 또 조금 차별이 있기도 하고 한데
뭐, 뭐 해?
어.
뭐에서? 영, 뭐에 따라서?
연령이나 성별에 따라 조금씩 차별이 있어요.
연령이나. 아, 그럼 여성도?
전도할 때부터.
아, 그래요.
네. 전도할 때 그 전도 공적이라 그래서 이것도 진짜 게임처럼 포인트 쌓듯이 점수를 주는데 어, 기혼인 사람들은 점수가 되게 낮고 십 대,
예. 예.
에?
이십 대
너 좋고.
네.
아이들 높고 그 중에 이제 되게 미인이라고 부를 만한
아까 얘기한 키 큰 여자 높고. 미인은 높고.
어.
출중한 사람들도 높고. 네.
어, 그럼 거기서 약간 그것도 점, 점수 낮으면 약간 서로 좀 그럴 거 서운할 것 같은데.
신기한 기준이다. 어, 그러게요.
실제로 제보자 중에 그래서 제보하신 분들이 있어요.
나온 사람도 있어요? 아.
나는 음, 장년부라고 있어요.
네.
예.
장년부가 가정국 아래예요.
네.
가정국은 뭐냐?
예.
JMS 안에서 결혼한 사람. 쉽게 갈게요.
아하.
아, 예.
근데 그게 기수가 또 있어요.
예.
어머.
일부터 삼까지 선배 가정국, 나머지 일반 가정국. 그 아래는 이, 이런 표현이 맞을지 모르겠지만 약간 어, 불가촉 천민처럼
예.
어.
아,
장년부가 있어요.
네.
예.
진짜 웬만큼 사회적으로 능력이 있거나 뭐 재력이 있는 게 아니면 영향력이 있지 않으면 가정국들이랑 못 비벼요.
예. 예.
안에서.
어.
이야.
와, 그 안에도 차별이
대놓고 차별하는데,
대놓고
있구나.
대놓고.
차별하네.
이 세들은 더 서러워요.
어떡해.
아.
거기에서 태어났어도 장년부 이 세는 원죄가 있다고 그래요.
오마.
이 세라는 말도 못 쓰게 했어요, 한동안. 네가 왜 이 세야?
그건 뭐야?
넌 그냥, 그냥 신도지. 네가 왜 이 세야? 이 세는 가정국 안에서 진짜 그 JMS 교리를 통해서 태어난 아이만 이 세야.
탄생. 어.
이 세는 원죄가 없어. 너는 원죄가 있어. 이렇게 차별을 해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이엠에스나 신천지나 이런 곳들 가보면은, 취재를 하다 보면은 되게 그 구름 위에 걸어 다닐 수 있게 막 띄워줘요.
네.
어.
포교를 할 때.
네.
그렇잖아요.
네.
예.
근데 그 안에서도 그 선민의식이 남아있는 거예요. 난 가정국인데. 지금도 탈퇴율이 게, 제일 낮은 그,
예.
음, 뭐라 그럴까.
계급? 계급이? 뭐, 예.
네, 계급이 가정국이죠, 당연히. 네.
아. 거기서 만나서 결혼해서 거기서 아이 낳고 가정을 꾸려서.
근데 결혼할 때도 소름 돋는 게
예.
능력, 흔히 말하는 세상에서 능력 있는 좀 돈벌이가 되는 사람하고 신앙심 좋은 사람하고 묶어버리기도 해요.
네.
그럼 못 나가니까.
음. 아.
아, 전략적으로 그렇게 해버리는구나.
그리고 그쵸. 노블레스 오블리주라고 가정국들은 헌금을 낼 때도 그 건축 헌금 예를 들어
예. 예.
네.
예, 예.
교회를 인수한다 그러면 암묵적으로 정해진 그게 또 있고 우리가 가정국인데 그래도 뭐 이런 것들이 있는데
어.
근데 아까 그 얘기했던 것이 저 이제
어.
네.
월명수라고 또 있어요.
네.
그 월명수는 뭔가요? 거기서 나오는 단어들이 월명수, 아까, 아까 하다 말한 황금선.
월명수가 이제 네. 네.
이게 정확히 뭐예요, 이게?
황금성은 이제 구원의 등급에 있어서 제일 높은 거.
그래서 제일 위인 거고. 예, 그리고요.
어.
월명수.
월명수는 말 그대로 월명동에서 나오는 약수터 물 같은 거예요.
예.
근데 제가 이 얘기하면 얘네, 이, 얘네래.
예.
이 현엠이라고 해요.
얘네. 예. 예.
네.
그 현재 JMS 안에 계신 분들, 탈엠은 현엠,
뭐라고 한다고요?
현엠.
현엠. 예.
탈엠은 탈퇴한
어.
아, 현엠. 예.
신도를 말해요. 현엠들이 이, 이것 때문에 저한테 굉장히 분노 표출을 많이 했어요.
네.
예.
제가 제보 받으려고 이제 창구를 열어두니까 뭐 죽이니 살리니부터 해서
예. 어.
어.
위협을 많이 했는데 뭐였냐면 이제 월명수에 대해서 정명석이 이건 약수다.
어.
음.
어.
기적의 약수여서 먹으면 병이 낫는다.
어.
음.
바르면 어, 피부병이 낫는다.
어.
네.
마시면은 이제 불치병이 낫는다. 이런 식으로 선전을 했는데 너무 웃기잖아요.
어. 어. 예.
네.
그래서 제가 뭐부터 했냐면 이거 마셔도 되는 물인지부터 취재를 시작했던 거예요.
예, 그렇지.
<laughs> 그렇죠.
그 허경영 쪽도 우유 팔아가지고 우유 드시고 한번 돌아가셨잖아요.
아,
불로요.
예, 플로유.
네.
예.
어떡해.
그래서 제가 했던 게 뭐냐면 도청에다가 이거 물관리 정책과한테 허가 난 물이냐?
어. 어, 예,
네.
예, 예.
마셔도 되냐? 허가가 안 났대요.
네.
아, 어,
등록이 안 돼 있대요. 어, 그럼 등록도 안 된 걸 왜 파냐?
어,
음.
판매에 대한 걸 살펴봐야 되지 않겠냐?
음, 음,
네.
그래서 얼마나 팔렸는지 봐야 되잖아요.
네,
음.
이의 제기할 거면. 지네가 되게 자랑스럽게 기적의 약수라는 그 잡지에다가 이천십구 년 일 년도 안 돼요. 판매를 한 삼월 달부터 시작했는데 십이월까지 팔린 게 팔만 통이 넘는데요. 근데 한 통당 만 원이에요.
아.
그러면은
어떡해.
한 통이 얼마나 양이 뭐 이 리터밖에 안 되는데.
팔억 정도. 이 리터. 네. 그 통값하고 배송비라고 이야기를 해서 또 추적을 해봤어요.
음, 네, 네, 그렇지.
통값 하나에 한 사백 원 잡으면 되고요. 배송비는 말이 안 되는 게 교회로 보내줘요. 집으로가 아니라.
찾아가야
아,
네, 용달식으로 한 번에 보내는 거니까 다 해도 얘는 물장사로 이래서 이제 봉이 김선달이 물장사를 했구나.
되는구나.
물장사가 최고구나. 순이익이 한 팔십 퍼센트 정도 남겠다 싶었는데 그 판매가 사 년 동안 이루어져요.
음, 네,
그럼 못해도 삼십이억. 근데 해외엔 더 비싸요. 캐나다 같은 데도 보냈는데 거기 막 사만 원, 오만 원 이래요.
그렇겠지. 물, 물류비가 있으니까.
그러면은 이제 삼십이억이에요.
어.
그래서 원래 제 플랜은 뭐였냐면은 지금 JMS에 대해서 돈 이야기가 잘 안 나와요.
예.
그래서 이거를 고발을 제가 먼저 하고 이걸로 결국에는 정명석 씨하고 양승남이라고 변호사인데 JMS 교단 대표를 했던 사람이 있어요.
예. 예.
오랜 시간.
예. 예.
이 사람이 단 한 번도 압수수색조차 이번에 피해갔어요.
음.
변호사란 직업 때문에.
아.
왜냐하면 내가 변호하고 있는 사람들에 대한 소스까지 넘어갈 수 있지 않냐 이런 식으로 피해간 것 같아요.
예.
이건 제 추정인데.
어.
예.
근데 너무 좀 통쾌했던 게 그 사람을 유일하게 제가 기소까지 시켜버린 거예요.
어.
아.
어.
그 다음 플랜이 원래 탈세 신고였어요. 고소 고발한 내용을 토대로.
네네네. 그렇지.
근데 여기서 살짝 꼬인 게 지금 제가 도청 쪽에 이야기를 하고 도청 쪽에서 경찰서로 넘겨서 검찰로
예.
음.
넘어간 거라 제가 직접 고발인이 아니기 때문에 내용을 못 본다는 거예요.
아.
아.
원래는 그 통장 내역 뜯어가지고 바로 탈세 신고를 하려고 그랬어요.
아.
예.
근데 그게 지금 좀 꼬이긴 했는데
예.
어.
좀, 네.
음.
이야.
그러면 지금 이제
음.
네.
그 어떻게 보면 돈으로도 그 몸담은 분들이 막 착취가 또 막 일어나고 그런 거잖아요.
음.
그분들이 뭐 헌금할 때도 뭐 대출 받아서 헌금한 분들도 있을 거고,
네.
음.
그죠?
빚도 있을 거고.
어, 빚도 있을 거고.
진짜요?
제가 이, 이거는 되게 해드릴 말이 많은데
네네.
네.
세 가지 말할게요.
예.
네.
좀 추려서. 첫 번째 노동력 착취 이야기할 거고요.
네.
어.
두 번째 이 교회 인수하는 과정, 그리고 해외 성도들 이야기를 할 거예요.
네. 예.
음.
첫 번째 노동력 착취는 뭐냐면 월명동이라는 곳에 가보면 저도 들어가진 못했어요.
네네.
출입 제한 당하니까. 정말 조경을 정말 잘 해놨어요.
아.
음.
그리고 막 수십 톤 되는 돌을 세로로 세워놔요.
아.
와.
근데 이게 전문가의 손길이 닿은 게 아니에요.
아, 일반 신도들이 다.
네.
헉,
헬멧도 안 쓰고
아, 직접.
어떡해.
전문가도 없. 그래서 그 포크레인 작업해주는 사람이
예.
네.
이거 이렇게 하면 큰일 난다. 사람
위험.
네.
죽을 수도 있다. 하지 마라.
예. 어.
근데 그게 기적이라면서 네 번 다섯 번 넘어진 게 자랑이라는 듯이
어머.
어.
이랬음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세웠다.
세웠다.
어.
이 자랑하듯이 간증을 이렇게 해요.
어머, 어머.
내 옆으로 승용차 몇 배가 되는 돌이 떨어졌는데 하나님이 날 지켜주셨다.
어.
애초에 그 상황을 만들지 말아야죠.
예.
음.
미친 짓이죠, 그거는.
거기서는 만약에 죽었어도 순교라고 했을 거예요, 또 진짜.
아, 그렇죠, 그렇죠.
음, 음.
아, 정말
예.
이게 특정될 수 있어 말은 안 하겠지만
안타까운 일이네. 음,
네.
실제로 돌아가신 분도 있어요.
그랬겠죠. 사고가 있었겠죠.
있겠죠, 있겠죠. 왜 없겠어?
아휴,
사고가, 많은 사고가 있었겠죠.
네.
그럼요.
지금도 현재 진행형이에요.
어.
이 대학생들이 그 조경 그렇게 끝내주게 해놨으면 관리해야 되잖아요.
예.
가지치기 하고 잡초 뽑고 봉사하죠.
직접 신도들이 다 하고.
그게 노동력 착취.
그리고 그 빚, 그러니까 보증 서서 막 빚도 당기고 헌금 바치고 그러겠네요.
그 이 번, 삼 번에서 이제 이 번이 제가 말,
예.
네.
좀 전에 말씀해주신 건축헌금인데
예.
어.
제가 이 취재를 하면서 진짜 소름이 돋았던 게
예.
음.
부동산 취득 방식이 있어요.
네.
제가 정종훈 씨 만났을 때 그 옆에 있던 재정위원 장로가 교단마다 부동산 취득하는 스타일이 있잖아요 라는 말을 하는데 그분도 부동산 관련된 일을 하시는 분이에요.
네.
제가 알기론.
아.
어떤 식으로 하냐면 일반화하지 않아요. 다 그렇진 않아요.
예.
음.
근데 제가 취재를 해보니까 우리 넷이 예를 들어 JMS 신도예요.
네.
근데 교회가 좀 멀어요.
네.
이쪽에 좀 개척을 하고 싶어.
예.
어.
그러면은 당연히 분교면은 JMS 교단에서 빚을 지고 계약을 해서 이렇게 들어가야 되잖아요.
예. 네, 네.
네.
근데 철저하게 독립교회로 세워요.
네.
예.
그 과정에서 목회자가 빚을 지는 게 아니라 우리 중에 신용 제일 좋은 사람이
어.
네가 대출 받아.
대출을 받아요. 근데
예.
<gasps>
건물 사는데 턱없이 부족하잖아요.
예.
그쵸.
보증을 서요. 빚보증을.
아.
그리고 그래도 안 되면은 돈 많은 장로나 그 신도가 돈 없는 사람들한테 빌려줘요, 돈을.
예.
그럼 이 사람은 탈퇴하고도 그 빚을 갚아야 돼요.
아.
어머.
채무 관계가 형성이 돼버려요.
그냥 개인 대 개인이니까.
네.
그렇지.
참.
이런 방식도 있고 또 뭐가 있냐면 어, 법인단체로 보는 임의단체를 형성을 해요. 몇, 몇백 명이 모여서 그 명의로 대출을 받죠.
네.
근데 이게 다 문제가 있는 게 이 철저하게 분교가 아닌 독립교회로 대출을 받는 거잖아요.
아.
네.
네.
그러면은 제이엠에스랑 연관이 없어야 되는데 십일조도 내고요.
음.
그리고 JMS 신도분들 중에 자발적으로 이 빚을 누가 빨리 갚고 우리 주님께 바쳐드리는지가 하나의 아까 말한 그런 구원의 척도가 되어버린 거예요.
음.
그러니까 자발적으로 바치는 거예요.
예.
명의가 분명히 개인 명의였는데 이것도 제가 기사에 그 등본하고 몇 개를 떼놨는데
어.
네.
네.
개인 명의에서 기독교 복음 선교회 명의로 바뀌어 있어요.
어.
어.
아, 이름은 참 좋아요. JMS 기독교 복음 선교회.
예. 예, 예,
네.
그럴듯한데 그런 걸 보고 참 마음이 아팠고 마지막이 뭐냐면 최근에
음.
예.
작년이었나? 잘 생각은 나지 않는데 음, 서울에서 몇만 명이 모여서 한 이만 명 추산이 돼요.
예. 예.
본인들은 이십만 명이라고 주장하는데
예.
음.
경찰 추산 이만 명 정도예요.
네.
그 신도들이 집회를 했어요.
예.
근데 그 안에서 우리 선생님이 억울하다에서 끝난 게 아니라 피해자에 대한 이 차 가해를 했는데
음.
예.
음, 그 현장에 수천 명이 외국인이었어요.
어.
음.
일본과 대만.
네.
일본에는 우리나라에서 이제 제이티비씨 쪽에서 보도했던 것 중에 행복한 사람들이라는 조직이 있어요.
예.
아.
JMS 안에.
예.
뭐 교수나 좀 사회 각계의 어느 정도 저명 인사들.
네.
와.
근데 생각보다 그렇게 실체가 있진 않아요. <laughs> 좀.
네.
예.
근데 일본엔 더 체계적으로 호암이라는 조직이 있어요.
예.
여긴 이제 언론에서 한 번도 다루지 않았던 부분인데 돈 있는 사람들 경제인 연합회라고 부를 정도로 돈 있는 사람들이 뭉쳐져 있고 거기에서 한국으로 매달 돈을 보낸 정황도 포착을 한 바 있는데 일본이랑 대만에서는 아직도 현재 진행형이에요.
어.
이런 일도 있었어요. 최근에 제가 보도한 건데 어, 대만의 한 대학생이 어, 교수가 너무 수상한 거야.
예.
음.
자꾸 뭔가 이상한 종교에 대해 말하는 것 같아.
예.
음.
알고 보니까 JMS 신도였던 교수가 학생들을 상대로 이렇게 포교 활동을 했고 그거에 대해 익명 사이트에다 이 학생이 고발글을 작성해요.
오.
예.
음.
고소당했어요.
그 학생이요?
네. 우리 지금 한국 정서만 되더라도
예,
예, 이해가 안 돼요.
JMS?
예.
JMS 잘못한 거잖아
음.
예.
라는 게 형성이 될 수 있는데 대만은 옛날에 그 대만 총, 총통하고 우리나라로 치면 대통령이죠.
예. 예. 예.
정명석이 같이 사진도 찍고 국교화하겠다고 추진도 했던 적이 있어요, 과거에.
음.
그만큼 우리가 통일교가 이렇게 커졌던 이유가 한국이 아니라 일본이었잖아요.
그렇죠.
네.
제이엠에스도 마찬가지일 수 있다는 거예요.
음.
그래서 왜 돈 얘기를 제가 이거랑 엮어서 했냐면
어.
예.
일본인 대학생 한 명이 그러는 거예요. 이제 통해 통해서
예.
음.
탈퇴하지 않은 척하는 탈퇴자가 이제 인터뷰를 받아서 준 건데 어, 자기 이번 학기 등록금 대신 비행기 타고 여기를 날아온 거예요.
네.
이틀 시위하려고.
어. 하-, 학기를
진짜
네.
포기해가면서.
진심이시네.
어.
그리고 우리나라 안에서도 그 건축 헌금한다고 했을 때 돈이 잘 모이는 걸 보고 월명동 건축을 먼저 해보고 거기에서 맛을 들였는지 이제 교회를 사들인다고 건축 헌금을 많이 받았는데 그 과정에서 비상금 대출이나 뭐 신용대출 받은 대학생들도 많고요.
어떡해.
음, 되게 직장 생활도 안 하는데 몇백만 원씩 대출을 이렇게 받는 분들을 굉장히 많이 봤어요.
그렇죠. 지금 나는 신이다도 공개가 되고 뭐 그것이 알고 싶다 보도를
네.
음, 음, 음.
통해서 지금 숨겨져 있, 숨어 있던 제이엠에스의 그런 성적인 비위들 또 뭐 금전적인 비위들 이렇게 알려지고 있는데 거기 있는 성도들, 신도들
네. 네.
음.
아까 뭐 현 M은 봤을 텐데 뭐 안 본 사람들도 있겠죠.
네.
뭐 안 믿겠다고 안 본 사람도 있겠으나 본 사람들이 있다면
음.
네.
음.
어떻게 거기에 머물러 있을까?
음.
당장 뛰쳐나가고 싶을 텐데 왜 있을까?
음,
이런 것들을 굉장히 궁금해하거든요.
두 가지예요.
네.
종교적인 이유도 있지만
음.
네네.
종교적인 이유는 당연히 우리가 생각하는 것처럼 아니면 그 정말 제대로 믿는 것보다 많은 탈퇴자들이 그 마지막에 고민하는 게 영 점 영일 퍼센트라도 예수의 본체일 확률이 있다면
믿고 있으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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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진짜라면 어떡할 거냐?
아,
아이고,
만약에 탈퇴하고 오 년, 십 년 돼도 그런 생각하시는 분들이 가끔 있어요.
만약에.
있어요?
아이고.
만약에라도 진짜 일 퍼센트 아니 영 점 영영영일 퍼센트라도 진짜면 어떡하지?
네.
그러니까 이게 얼마나 세뇌를
어,
진짜.
당했으면 그래 이게.
얼마나,
근데 약간 그런 거예요.
어.
세뇌 플러스 그 우리가 사후세계에 사실 굉장히 민감하잖아요.
음. 네.
영원이라는 그 시간이.
네.
그 영원의 시간을 어, 내가 이렇게 배신하는 게 맞나? 라는 생각을 하는 게 일 번이고, 일 번은 근데 사실 이성적이진 않죠.
예.
이 번은 굉장히 이성적이에요.
예. 예, 예.
네.
제가 이것 때문에 무작정 이렇게 끄집어내려고 하지 마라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잘못 끄집어내면 걔넨 영혼의 총을 맞는다고 표현하는데 저는 마음의 총 맞는다 그래요.
네. 예, 예.
음.
극단적인 선택할 수도 있기 때문에.
어.
아.
뭐냐면 단순히 종교가 아니에요.
네.
지방으로 갈수록 더 심해지는데, 제가 예를 들어 신도예요.
예.
우리가 다 신도예요.
네. 예.
제가 빵집을 해요.
음.
예.
그러면 주 고객이 누구겠어요?
다 그 사람들.
다 신도들이겠죠.
다.
음.
내 이웃이 신도잖아요.
네.
예.
친구고 가족들도 같이 하고
네.
모든 커뮤니티가 그 안에 다 있구나.
있고. 네.
삶 자체네.
그리고,
음, 진짜.
아.
예.
그리고 이 사람들 그렇게 정결하게 살, 사느라 일반인들하고 얼마나
네.
만나지도 않았지.
아.
벽을 세웠겠어요.
음.
그렇죠.
이거를 그만두는 순간부터 종교가 아니라 나의 생계,
음.
어.
나의 인간관계, 모든 게 다 모두가 똑같이 말하는 게 내 인생을 부정당하기 싫어요.
그러네요. 그러네. 아.
내 인생을 부정당하기 싫어요.
어, 너무 마음이 아프다.
그게 참, 그러니까 이 사람들한테 너 나와 하는 게 의미가 없는 거예요.
음.
그러려면은 우리 사회가, 우리 기독교가 품어줄 준비가 돼 있어야 돼요.
어. 받아줘요. 네.
그러네요.
나와도 괜찮아요. 나와도 살만하고 따뜻해요.
어.
근데 그분들한테는 거기가 유일한 그들만의 둥지인 거예요.
그냥 세상이네요.
그렇죠.
자기들만의 세상에 살고 있으니까 거길 나간다는 것은 상상이 안 되는.
자기들의 세상과 자기 본인들의 신이 사라진다고 부정하는 단계까지 얼마나, 우리 보고 예를 들어 하나님 부인하라고
아. 아. 예, 예, 예.
음.
해봐요.
예, 예, 예. 그런 거네요.
얼마나 그 이별, 연인이랑 이별해도 슬프고 가족이랑 부모님 떠나보내는 것도 슬픈데 그거보다 더 슬픈 거잖아요.
예. 그렇죠, 그렇죠. 아.
다 섞여 있으니까.
음.
음.
그리고 가족 중에 한 명만 나가면 또 어떡해.
그렇지, 그렇죠.
그런 것 때문에 이거는 되게 종교적이고 감성적인 영역으로 보시는 경우가 많아요. 왜 안 나와?
아.
어.
바보 아니야?
음.
쟤네 바보 같은데? 알면서도 저러고 있는 거 아니야? 그거 정말 잘못된 생각이에요.
음. 아.
음.
책임져 줄 거예요?
음.
아.
나와! 라고 해서
음.
그렇지.
나오면 책임질 거예요?
음.
직업 구해주고?
그렇지, 그렇지.
안 그럴 거잖아요.
음.
그렇다 보니까 이제 그 목회자들이 있잖아요, 거기도.
예, 예.
그런 말 많이 하세요. 목회자들 진짜 몰라요? 모르는 사람들도 많아요.
예, 저, 저도 그게 궁금했어요. 어? 그분들도 정말, 정말 그렇게 믿고 있는 건지, 아니면 먹고 살려고 그냥 그런 척 하는 건지 정말 궁금했어요.
모르는 사람들도 많아요. 음, 믿는 것까진 모르겠고
예.
음.
먹고 살려고 그런 척을 하는 건지 아니면 그 사실에 대해서 인지를 아예 못하고 있는 건지에 대해 설명을 드리자면, 여성 지도자 모임이라고 하는 월성이라고 하는
예. 네. 네.
네.
그 조직들이 있어요. 거의 목사급인데 미혼 목사예요.
예.
보통 여성. 그분들은 알 확률이 높아요.
아.
근데 지금 한 사십, 오십 대 되신 분들이 많을 거예요. 오십 대가 특히 많을 거예요.
예. 예.
그분들 당장 나와서 뭐 해먹고 살겠어요?
어,
인정하는 순간 나와야죠.
예.
목회를 못하니까.
네.
예.
오십 대 여성이 아무런 경력이 없고 아무런 자격증도 없고 아무런 능력이 없으면 생계 유지가 될까요?
음,
현실적인 문제예요, 굉장히.
어.
이게 저는 되게 마음이 아팠던 게 기독교에서 생각보다 너무 이단 사이비 문제에 대해 단면을 보는 느낌이 강해요.
그러네요.
예, 예.
탈퇴시키고 하면 뭐 할 건데?
음,
예.
그 이야기는 좀 이따 좀 더 진지하게 하고 싶은데
네네.
음,
그런 이유들도 있고 모르는 분들도 생각보다 많아요.
네.
목회자 중에도.
아, 아, 그래요.
네.
실제로 믿고.
음.
그러니까 구십구 퍼센트가 농락당하고 있다는 거예요. 일 퍼센트한테.
음.